다음 주에 통영 꿀빵 꿀빵배 이름이 왜 이렇게 어렵냐 이 새끼야. 좀 이름 쉽게 바꿔. 그럼 할게. <laughs> 통영 깔빵배로 해. 깔빵배. 통영 허니버리에도 내전. <laughs> 오케이. 아, 할게요 할게요. 내 꿀빵 생긴 거 봤어? 존나 맛있게 생겼어 그거. 와타지. 몸이 없으면 늑대를 처먹지 마.
내서 말이야.
뭐 애는 누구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안돼, 꺼져. 내 거야. 매그 사기네. 매그가 다이아까지는 그냥 유튜브용으로 채팅 쳤어요.
이게
<laughs> 잘했죠.
생존자가 사망
<laughs> 잘했어 잘했어.
생존자가
이제 이 판 딱 일 등 하면 저 채팅을 썸네일로 해놓고 시청자들을 경악하게 했던 매그 플레이. <laughs>
그 인생은 한 방이야. 죽을 것 같으면 죽어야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뭐하냐? 바빠 이 새끼야.
누군가 연쇄 처치 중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비켜. 어우 진짜 또 있다 또 있어. 어, 이겼네. <laughs> 여기서 카바나까지 빠르게 올려주면서 일 대 일 등 하려고 하기에는 클로에가 있어서.
누군
그러니까 매그가 잘한다기보단 클로에가 못해야 이기는 상성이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오!
영 찜찜하고.
일로와. 범인은 다시 자기의 범행 장소로 돌아오기 마련인데. 다행이다. 우리 늑대 아이들을 지켰어. 엄마 품으로 돌아왔잖아.
교통 카메라 같아서 내야 할 것 같아.
아빠 품, 아빠 품. 아, 거참냐 대충 해, 씨발. <laughs> 왜 이렇게 말이 많아? 아, 어른이 말하면 그냥 그런갑다 하면 되지 뭘.
별로 좋은 기억 넘지. 어이, 제대로 된 걸 줘야지.
오, 오.
좀 아플 거다. 내 상대가 될 것 같으면 한꺼번에 덤벼.
딜 실화인가? 뭐가지? 피스볼이거나 갈까? 간지 뒤지잖아. 가. 야, 스증 확 약해졌는데 뭔가 좀 잘못된 선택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. 어, 너무 많이 차이 나는데?
나오는 게 좋을걸. 자, 간다.
저쪽이야. 가볼까요? 날 도와줘. 선물을 가져왔네요.
<laughs> 유키야, 우리 빨리 뭐 해야 되지 않을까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빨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그냥 너무 세다? 이렇게 되니까.
전장을 지배하
아, 요즘 현우들은 근본이 없어. 원래 현우는 딱 스킨 안 겹치는 게 국룰인데, 근데 방관스증 확실히 세 요즘. 쿨을 포기할 정도야. 아, 방관이 진짜 세더라고.
좋아.
어, 하지 마라.
탁 치고 나가자고.
왜 이래 나한테.
이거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오.
빈 상자는 아니겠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이때 아이언맨은 가야 돼. 이게 짱이야 그냥 내가 볼 때. 아, 내가 도망갔다고 생각하지 않을까?
이런 섬에서도 뭘 만들긴 하는구나. 갑니다. 갑니다. 피해보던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 그냥 지태 가야지.
멀미는 싫은.
궁 썼겠지? 너무 당연하게. 궁도 안 쓰고 잡았을 리는 없잖아.
피할 수 있겠냐?
아프면 손을 들어주세요. 잠깐만 그대로 계세요.
뭐야?
해야겠는데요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궁을 안 썼어?
생각은 없었어.
오케이, 지금부터 박으면 다음 방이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오, 잠깐만, 깜짝이야.
따끔할 거예요. 잘 해야겠는데요. 여기가 아프신가요?
이제 아크리액터로 갔다가 좀 싸워볼까요?
조금 더 참으세요. 봉합해야겠어요. 여기가 아프신가요? 금방 치료해드릴게요. 생존자가 사망했
방금 좀 섹시했어?
처음 보는데?
<laughs> 오! 개고수네? 와, 개역?
바닷바람을 느껴봐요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렉 좀... 어, 숙장은 되게 높다.
청소할 시간이에요.
일부러 큐 일부러 맞아도 되는데 이거?
뭐든지 좋아.
뭘 좀 남기고 돌아가셨나? 피할 수 있겠냐? 약품이나 챙기고 빨리 나가자. 진짜 빨리 벗어나야 해. 여기 있다간 죽음이야.
임시 안전지대가 종료됐습니다. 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약품만 챙기고 빨리 나가자.
아따 잘한다.
금방
어우 잘하는데?
잠깐 쉬는 건 괜찮겠지?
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
여기 있다간 개죽음이야.
잘해.
더블 L입니다.
나 하나 예상 못했을 텐데.
들켰다면 어쩔 수 없죠. 뭐든지 치워드립니다.
아따 거리 존나 잘 재네.
빨리 벗어나야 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 졌다. 어우 존나 잘하는데?
누군가 연쇄 처
아, 아무리 생각해도 아크 궁 했으면 잡았는데 왜 안 했지? <laughs>